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2월 9일 목요일 일일띠별운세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예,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님까지. 그리고 오늘의 행운의 메시지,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12월 9일 목요일, 행운의 메시지는 운명의 수레바퀴, 운명에 순응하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모든 분들이 어떤 상황이든 어떤 내가 어떤 일을 하던 간에 그냥 운명이다라고 순응하고 맡기십시오. 그러면은 운명은 내 편입니다. 네, 운명은 내 편이니까 흘러가는 대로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운명은 내 편이 되어서 당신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실 거라는 거죠. 네, 운명에 순응하다, 흘러가는 대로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게 행운의 메시지이며, 조언의 메시지는 더 문카드입니다. 이 문카드는 약간 혼란스러울 수 있다는 거죠. 예, 내 심리적으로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 있던, 아니면 주위 사람들이 나를 혼란스럽게 하던, 그래서 이거는 보이지 않는 겁니다. 예, 무입니다. 보이지 않는, 형상이 없는 건데, 나랑 같이 이번 주, 길게는 이번 주이면 아니면 이제 오늘 나랑 같이 가야 되는 건데, 이런 거에 동요하지 마시라는 거죠. 예, 혼란함에 빠지지 말고, 그래서 있는 것만 인정하고 보이는 것만, 보고, 들리는 헛소문 그런 거는, 듣지 마시라는 조언의 메시지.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예. 소띠님들의 오늘은 Nine of Pentacle입니다. 금전이 많이 쌓였죠. 예, 근데 이 금전이 좀 많이 지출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띠님들의 이 금전은 지금 어딘가에 내가 노력했던 어쨌든 내 금전이 이렇게 많이 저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비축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소띠님들에게는 이 금전이 분명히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내 돈이 나올 겁니다. 예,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비축되어 있는 거예요. 이건 내 거, 내가 요행성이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 어떤 내 거가 이렇게 지금 저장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쥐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Ten of Wands 카드는 혼란함에서 벗어나다. 예, 그동안 내가 좀 혼란스럽고 약간 정신이 없었고 좀 그랬다면 오늘은 마음도 좀 혼란함에서 벗어나고 외부 어떤 모든 거에서 혼란함에서 벗어난다라는 거. 단 그 앞으로 다가오지 않는 어떤 거에 대한 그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은 갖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 돼지띠님들의 오늘 하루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이라네요. 예, 돼지띠님들은 오늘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이래요. 네, 그래서 내가 돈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나에게 금전이 희망적이니까 내가 금전을 융통할 수 있는 그런, 예, 희망적인 날, 그거는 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개띠님들의 오늘 하루 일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왕성한 하루인데 과거에 내가 했던 일을 새로 한번 해볼까 아니면 현재 어떤 일을 해볼까라는 그런 아이디어가 굉장히 충만되는 하루인데요. 그래서 그 일이 현실적인 상황하고 맞아떨어져서 가능할 수 있는 일이 된다면 해도 되고 아니면 뒤로 미루어서 이제 이런 상황은 계속 나에게 좋은 어떤 그런 행운들이 오니까요. 예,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아닌 거는 그냥 또 넘어가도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개띠님들에게는 어떤 아이디어, 어떤 그 창의력, 그런 거가 굉장히 좋은 하루입니다. 닭띠님들은 움직이지 말래요. 예. 예를 들어 이동수, 이직운, 어떤 움직임이 없는 하루, 움직이지 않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예. 이동수가 없어요. 그리고 금전운으로 보면 그래도 가만히 그 자리에 계시는 게 안정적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원숭이띠님들은 오늘 하루 자발적인 희생, 오늘 하루 희생을 하시라고 합니다. 예, 이 희생은 결코 의미 없는 희생이 아니라 가치 있는 희생. 그래서 희생을 하고 나서는 굉장히 많은 거를 내가 얻을 수 있으니까 희생하세요. 예, 오늘 하루 내가 그냥 희생하시면 됩니다. 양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뭔가 지금 막 기다리고 있대요. 지금 내가 굉장히 노력을 하면서 정성을 들이면서 어떤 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도 정성을 많이 들이고 노력을 하시래요. 예, 그러면 그 결과는 분명히 아마 2, 3개월 이내로 그 결실이 나에게 오신다고 하네요. 뱀띠님들의 오늘 하루 말띠님들이죠. 예, 말띠님들 Three of Pentacle 카드는 주고받는 보상관계. 예, 말띠님들은 오늘 하루 금전의 흐름, 대인관계의 흐름, 어떤 모든 그 비즈니스 흐름, 예, 관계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흐름적인 관계에서 이제 원활하게 다 흘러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나에게 소통이 잘 안 됐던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소통이 잘 되고 금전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았다면 오늘은 금전의 흐름도 굉장히 원활하게 잘 흘러갈 것입니다.
예, 뱀띠님들은 마법사 카드. 예, 마법사는 말 그대로 내가 마술을 부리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단 내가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야죠. 예, 마법사는 내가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야 뭐 관중 앞에서 마법을 부릴 때 마법을 잘 부릴 수 있어서 그 환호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완벽하게 준비가 다 되어 있다면 출발을 해도 되고, 그 준비가 조금 미흡하다면 철저하게 준비를 다져서 출발을 하시면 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용띠님들 오늘 하루 내 마음의 무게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무게를 좀 덜으세요. 예, 덜고 마음을 좀 홀가분하게 가지고 가시라는 겁니다. 예, 나 혼자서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고 하지 말고요. 좀 홀가분하게 좀 편안하게 가세요. 예, 나 혼자서 막 많은 짐을 다 막 짊어지고 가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죠. 야, 토끼띠님들에게는 금전운이 들었대요. <laughs> 토끼띠님들에게는 금전운이 들어서 어떤 금전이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요? 예. 토끼띠님들은 어제도 금전, 오늘도 금전 좋습니다. 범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황제 카드입니다. Emperor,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아마 범띠님들은 그동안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오셨을 거고요. 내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아마 내가 원하고자 하고 이루고자 하는 그 성공 성취 분명히 조만간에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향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자세, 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예, 그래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시라는 거죠. 범띠님들 황제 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12월 9일 목요일, 예, 코로나19 빨리 소멸되기를 간절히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